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9절부터 14절, 제목은 세미한 음성의 확신입니다. 갈멜산의 엘리야, 그야말로 위풍당당, 기세 등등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비교한다면 군계 일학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멋져 보였던 엘리야 선지자였지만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브엘세바로 도피하는 모습은 너무나도 연약한 인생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런 것이 어쩔 수 없는 인생의 한계이겠지만 말입니다. 엘리야는 브엘세바의 광야 로뎀나무 아래 누워 죽기를 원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장면을 보면서 로뎀나무가 사람이 누워 쉴 만한 장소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쉼터 이름을 로뎀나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나무는 누워 쉴 만한 나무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싸리나무와 비슷한데요. 그래서 대싸리 나무라고 번역하곤 합니다. 그늘이 없는 광야에서 이런 나무의 그늘도 감사이겠지만 실제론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누웠다는 것은 편안한 자세로 죽기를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위로하셨죠. 천사를 통해 어루만져 주신 것이 그러합니다. 또한 떡과 물까지 갖다 주셨으니 그를 죽게 내버려두지 않으셨던 겁니다. 그러신 후에 그를 호렙산으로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만나주시기 위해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로뎀나무 아래에선 만나줄 수가 없었을까요? 그렇진 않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마치 40년 광야 생활 중이었던 모세를 호렙산에서 만나 주셨듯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르신 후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엘리야가 있어야 할 장소는 아합과 이세벨 곁이었습니다. 그들 곁에 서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완수해야 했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질문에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열심히 유별하다고 했는데 이전 성경엔 특심하다라고 했습니다. 훨씬 더 좋은 단어 같은데 아쉽습니다. 엘리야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지만 마치 소용이 없었다는 듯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사람은 자신 혼자밖에 남지 않았다고 항변을 했던 겁니다. 사람이 혼자라고 생각하면 낙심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좋아, 죽기밖에 더 하겠어 라는 자세로 돌격하기란 말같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혼자 남았다고 확신했던 엘리야에게 먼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크고 강한 바람을 보내셔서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셨습니다. 엄청난 파워가 아닙니까? 이런 힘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라면 비록 혼자 남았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 자신을 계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아했을 엘리야 앞에 이번엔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땅이 흔들렸고 곳곳엔 갈라짐과 무너짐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파워를 상징하겠죠. 산과 바위와 땅을 움직이신 하나님의 능력이시라면 무슨 일을 못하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능력으로 일하시지 않고 연약한 인생들을 부르셔서 일하십니다. 현재 도피에 있는 엘리야 같은 사람을 통해서 말입니다. 지진 앞에 놀랬을 엘리야. 그러나 역시 지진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시는 없었습니다. 지진이 끝났는가 싶더니 갑자기 큰 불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는 깜짝 놀라서 뒤로 물러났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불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엘리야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이죠. 엘리야는 무서운 자연현상 앞에서 겉옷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때 세미한 음성이 들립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놀라운 자연현상이 있기 전에 하셨던 말씀을 다시 하셨습니다. 바람과 지진과 불이 있었던지라 세미한 음성은 더욱 세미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파워 충만한 모습이 아닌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찾으셨습니다.
엘리야는 자신만 혼자 남았기 때문에 파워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정한 주의 사역은 말씀에 있다는 것을 세미한 음성으로 가르친 것 같습니다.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말씀을 의지하라고 말입니다. 능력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강한 능력은 없다고 말입니다. 믿습니까? 여전히 엘리야는 자신은 특심한 열심으로 일했지만 남겨진 것은 자신 혼자이며 악한 자들은 여전히 악한 상태 그대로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믿음 생활하지만 세상은 변하지 않고 더 악해져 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능력과 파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미하게 다가오시나 확실하고 분명한 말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주의 이 확실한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